방송국 거의 1인 제작사예요.
야, 5개만 갖고 와.
이번에 그 뭐냐 그 뭐 6시 내 고향? 안 봤죠, 형?
아, 못 봤어.
6시 내 고향 진짜 편집을 정말 안 했어.
어,
편집을 안 하니까 더 자연스럽더만. <laughs> 그러니까 3일 찍었는데 낮에 11시에 와서 낮에 11시부터 찍고 그 다음날 아침 찍고 갔거든.
어.
그러니까 뭐 이틀도 채 안 찍은 거지 말하자면. 근데 그걸 30분짜리를 만드니까 2부작으로 편집이 필요 없어.
한 시간이나 나갔다 오면 이틀에?
아니 15분 15분 15분. 아직 그 금요일 목요일 날 하나 더 나갈 거야.
어,
아 잠깐만, 사람 이쪽으로 안 오겠지?
와.
이제 안 와.
어, 하나, 하나.
이쪽으로 오면 안 돼?
와.
통제 가능.
이게 한 50년짜리 고목은 될라나?
아니야, 이거 몇 분 안 됐어.
아까까지 썼어.
그래?